안녕하세요, 농띠농부입니다. 자홍꽃이 어, 상부까지 지금 중심화가 전부 백 퍼센트, 어, 백 퍼센트는 아니고 중심화가 만개되었습니다. 이렇게 꽃따기를 해줘야 되는데 어, 뭐 게을러서 좀 늦었습니다. 적화 이렇게 지금 냉해 때문에 이렇게 음, 보이시나요? 암술이 이렇게 냉해 받은 이런 꽃들이 많이 보입니다. 여기도 그렇고요. 그렇지만 액화는 어차피 따줘야 됩니다. 꽃은 엄청 많이 폈습니다. 네, 냉해를 심하게 받은 나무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초점이 암술은 검게 변했고요. 꽃잎도 이렇게 노랗게 변했습니다. 이런 나무들은 이렇게 꽃을 제가 지금 다 따주고 있어요. 어차피 수정돼 봐야 사과가 안 됩니다. 이렇게 다 따줘야 되고요. 이렇게 꽃을 다 따줘야 됩니다. 얘들은. 얘도 하부는 이렇게 냉해를 다 받았고요. 그런데 상부는 꽃이 크고 괜찮습니다. 제 눈높이까지는 전부 다 이렇게 냉해를 받아서 암술이 갈변됐고요. 이렇게 괜찮은 꽃들도 있습니다. 이런 애들은 수정이 될 겁니다. 근데 바로 옆에 있는 요 꽃도 냉해를 받았죠. 저런 애들은 다 따줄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냉해 받아서 꽃이 피지 못하는 애들도 있습니다. 이런 애들도 다 따줘야 됩니다.
이렇게 하부는 거의 중심화는 냉해를 다 받았고요. 이렇게 어, 그렇지만 다섯 개 중에 뭐 하나는 결실이 될 거라 믿어봅니다. 벌들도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꽃은 엄청나게 폈습니다. 냉해가 항상 오기 때문에 저는 이게 꽃을 많이 만들어 둡니다. 그래서 이렇게 적화를 해주고 있고요. 얘도 중심화가 냉해를 입었지만 어, 측화들이 수정될 거라 기대하고 액화들은 다 따주겠습니다.